안녕하세요, 체리튜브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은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베트남이 케이 나인 자주포를 도입 확정하면서 동남아 국가들도 이를 주목하고 있으며 아세안 국가들이 자주포 전력을 강화하기 위해서 대한민국과 협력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가운데 대한민국에서 무기를 많이 도입하고 있는 필리핀도 케이 나인 자주포 도입에 유력한 국가로 떠오르고 있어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중국 해군이 필리핀 경비정을 들이받으면서 안보 위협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자국 영토에 대한 방어를 강화하기 위해서 육군의 전력을 증강시키고 있으며 자주포를 해안포로 운영하는 데 관심이 높아지기 때문에 케이 나인 자주포 도입이 유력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필리핀은 현재 대한민국에서 공유한 구형 다연장 열여덟 문과 이스라엘에서 도입한 열두 문의 천룡 자주포를 운영하는 것이 포병 전력의 전부로 알려지고 있어 추가적인 전력 증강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해군의 함포 공격에도 방어가 가능한 고성능 해안포로 케이 나인 자주포와 장거리 포병 전력으로 사용할 수 있는 천무 다연장에도 관심을 높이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필리핀 육군은 중국 해군의 상륙전에 대비해야 하지만 내부적으로도 테러 단체를 제압해야만 하기 때문에 장거리 정밀 포격이 가능한 자주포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필리핀 육군은 이십만의 대병력을 운영하고 있는 동남아시아 국가로 현재까지도 반군과 전투로 인해 실전 능력이 상당히 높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천십칠 년 말라위를 점령한 테러 단체를 소탕하는 데 수개월 동안 정예 병력을 투입해 제압했으며 이후에 주요한 섬에서 벌어진 전투에서 승리해 치안을 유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초 에프 오십 경전투기가 추락한 것도 반군 소탕을 지원하기 위해서 야간에 출격해 험한 산악지대에서 임무를 수행하다 사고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필리핀은 아직도 내전 수준의 반군 소탕 작전이 각지에서 벌어지고 있으며 수많은 섬으로 이루어져 오지에는 아직까지 반정부군이 세력을 구축하는 것으로 알려져 포병 전력을 강화시킬 필요성이 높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필리핀 육군은 기갑 장비보다는 병력 위주의 군사력을 운영하고 있어 로켓포와 중기관총으로 무장한 반군을 상대로 소탕 작전을 하는데 어려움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어려운 경제 여건으로 인해서 필리핀이 제대로 된 기갑 장비로 무장하지 못했던 것이 반군을 완전히 소탕하지 못하는 상황으로 연결되고 있으며 중국의 해양 도발로 인해 육군이 최전방에 배치되어야 하는 상황에서 열악한 장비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필리핀 육군의 주력 기갑 장비는 사브라 경전차로 이스라엘을 통해 도입하고 있으며 현재는 열여덟 대를 운영하지만 최대 백사십여 대 이상을 추가로 도입할 계획입니다.
기갑 전력을 경전차로 배치한 이유는 반군을 소탕하는 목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이며 중국의 상륙을 해상에서 저지할 계획이기 때문에 중전차는 도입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기에 포병 전력도 경전차를 주력으로 운영하는 것처럼 차륜형 자주포를 소량 도입해 배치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개발한 아트모스 이천 차륜형 자주포 열두 문을 도입해 한 개 포병대대를 운영하고 있으며 반군이 가장 많이 활동하는 주요 섬에 배치한 것으로 알려져 빠른 기동이 가능한 차륜형 자주포 전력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반군 소탕을 위해서는 특별한 방어력이 없어도 운영이 가능한 차륜형 자주포를 배치하고 있지만 중국 해군이 운영하는 함포 사격으로 인해서 약한 방어력에 문제가 발생될 가능성이 높아 수도가 위치하고 있는 큰 섬인 루손이나 스프래틀리 군도와 인접한 팔라완 섬, 미도로 섬에서는 방어력을 제대로 갖춘 궤도형 자주포 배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말라위 전투가 있었던 민다나오 섬은 반군들 활동이 가장 많은 것으로 알려져 차륜형 자주포를 주로 배치할 계획이며 중국 해군이 활동하는 섬 지역에서는 궤도형 자주포가 도입되어야 한다는 분석입니다. 중국과 영토 분쟁을 벌이고 있는 베트남이 찌엉사 군도에 케이 나인 자주포를 배치할 가능성도 높아지면서 필리핀도 남중국해와 접한 팔라완 섬에 포병 전력을 집중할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입니다. 베트남은 대한민국에서 도입하는 이십 문의 자주포를 하노이 북쪽 국경지대에 배치한다는 계획이지만 도입 물량이 늘어나면 섬을 방어하기 위한 해안포로도 운용할 가능성이 높아 필리핀도 이를 검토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필리핀은 해양 분쟁을 대비하기 위해서 주변 섬에 지대함 미사일을 적극 배치하고 있으며 중국 해군의 접근을 거부하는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포병 전력을 강화하려고 하는 상황이며 자주포뿐 아니라 다연장 로켓까지 도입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모델만을 도입하지 않을 것으로 보이며 현재 열두 문의 전력만 확보한 차륜형 자주포를 우선적으로 도입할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미 이스라엘에서 개발된 아트모스 이천 자주포를 최근에 완편시킨 것으로 알려져 반군과 전쟁이 빈번한 지역에 집중 배치할 계획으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이 케이 나인 자주포 도입을 결정하면서 후속 사업으로 늦어졌던 궤도형 자주포 도입이 빨라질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면서 주목을 받고 있으며 도입을 위한 관련 사업들이 본격화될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중국 해군이 주요 섬으로 접근해 함포로 사격할 경우 방어력이 높은 궤도형 자주포가 필요하다는 점으로 이집트 해군이 해안포로 운용하기 위해서 도입하는 것처럼 필리핀 육군도 주요 섬을 방어하기 위해서 도입에 나서는 시기가 빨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남중국해와 접한 지역뿐 아니라 대만에서 백삼십 킬로미터밖에 안 떨어진 필리핀 최북단 섬 지역에 미군이 장거리 미사일을 배치해놓고 있어 포병 전력이 필요해지고 있으며 남중국해에서 태평양으로 진출하려고 하는 중국 해군을 주요 길목에서 견제하려면 해안포 전력이 반드시 도입되어야 한다는 분석입니다.
베트남과 필리핀이 포병 전력을 강화할 경우에 말레이시아도 비슷한 전력 사업을 진행할 가능성이 높아 동남아에서 케이 나인 자주포에 주목하는 국가들이 늘 것으로 예상됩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를 대량으로 도입하고 있는 폴란드도 해군과 협력해 주요 섬 지역을 방어하는 해안포로 전개하는 훈련을 실시하기도 하는 등 상륙함으로 언제든지 배치할 수 있도록 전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고정된 해안포 전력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막대한 비용이 필요하고 적에게 쉽게 노출될 경우 표적이 될 수 있다는 문제점이 있지만 자주포의 경우에는 언제라도 이동 배치할 수 있으며 항법 장치를 가지고 있어 이동 속도가 낮은 해군 함정을 정확히 공격할 수 있도록 사격 통제 시스템까지 발달하면서 해안포로도 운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기에 사거리 또한 오십 킬로미터 이상으로 길어지고 무인기를 활용해서 해상 표적을 빠르게 확보할 수도 있어 자주포의 사격 지시를 내릴 수도 있습니다. 동시에 사십 발을 빠르게 발사할 경우에 소수의 자주포를 운영하는 것만으로도 해안으로 접근하는 상륙 병력들을 무력화시키는 것이 가능해 섬이 많은 국가에서도 자주포 도입을 적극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차륜형 자주포는 함포탄 파편으로 이동이 불가능할 수 있어 궤도형의 포탑 방식으로 방어력을 갖춘 케이 나인 자주포 전력이 동남아시아에서도 주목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필리핀은 유도 로켓을 운용할 수 있으며 자주포보다 사거리가 두 배 이상 멀어질 수 있는 다연장 로켓을 도입하는 것도 적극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져 천무와 케이 나인 자주포를 패키지로 도입할 가능성이 높은 국가입니다. 필리핀은 급격하게 늘어난 국방비를 해군과 공군에 우선적으로 투입한다는 계획이지만 병력이 가장 많은 육군이 수도에 위치한 루손섬을 적극적으로 방어하는 데 해안포를 활용한다는 계획으로 차후의 전력을 크게 확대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최근에 베트남이 케이 나인 자주포를 도입하면서 아세안 국가들이 이를 주목하고 있으며 포병 전력을 강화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 차륜형 자주포를 주로 도입했던 동남아시아 국가들도 방어력을 갖춘 궤도형 자주포에 대해서 관심을 높이고 있습니다. 베트남이 이십 문의 자주포를 도입하기 위해서 삼천오백억 원을 투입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는 가운데 이 차 세계대전 때 운영했던 낡은 자주포와 포병 전력을 교체할 경우에 수백 문까지 늘어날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자주포 도입보다 이를 운영하는 인프라 구축과 부품을 확보하는 데 더 많은 예산을 투입하고 있으며 포탄을 비축하기 위한 비용이 추가될 것으로 알려져 현지 양산에 나설 가능성이 높은 전망입니다. 필리핀도 그동안 저렴한 기갑 장비를 운영했지만 점차 중전투 장비를 도입하려는 상황에서 궤도형 자주포까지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아트모스 이천 자주포를 우선적으로 추가하고 이후에 케이 나인 자주포까지 도입해 포병 전력을 강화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를 해안포로 이동 배치할 경우에 무인 정찰기와 통합한다면 중국이 위치를 파악하기 어려울 것이며 해안에 접근하는 것을 억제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미사일을 대량으로 운영하는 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포탄을 활용한 해상 억지력을 우선적으로 도입할 가능성이 높아 필리핀이 케이 나인 자주포를 두 번째로 도입할 유력한 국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과 협력을 확대하고 있는 필리핀으로서는 차륜형 자주포와 가격이 비슷하면서도 방어력과 강도 높은 분쟁에 사용할 수 있는 자주포로 케이 나인을 선택할 가능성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현지 언론에서도 베트남으로 인해서 케이 나인 자주포에 대한 관심이 점점 더 확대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체리튜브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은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실전에서 탄도미사일 방어 능력이 부족한 것이 확인된 세계 최강 요격 시스템을 구축한 이스라엘이 대한민국의 차세대 방어망을 함께 개발하자는 제안을 한 것으로 알려져 크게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전 세계적으로 미국과 함께 방공 시스템 분야에서 top tier에 소속된 국가로 미국이 개발해 유명해진 패트리어트와 사드와 맞먹는 아이언돔과 다비드 실링, 에로 시리즈 등 다양한 요격 시스템을 자체 개발했으며 해외 수출까지 활발한 것으로 알려져 한국보다 기술적으로 우위에 있다는 분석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이 극초음속 미사일 공격을 막아낼 수 있는 차세대 요격 시스템을 공동으로 개발하자고 제안한 것으로 알려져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만약 이러한 제안이 성사될 경우 이스라엘이 한 수 아래로 봤던 대한민국의 첨단 군사기술을 인정한 것이어서 중동에 수출되는 천궁투와 수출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엘샘까지 대한민국이 개발한 요격체계에 대한 인지도가 크게 높아져 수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북한과 이란이 탄도미사일 분야에서 커넥션을 이루고 있는 가운데 앞으로도 협력이 강화될 가능성이 높아짐에 따라서 이스라엘도 북한에서 이란으로 흘러들 것으로 보이는 극초음속 탄도미사일 기술을 방어하기 위해서는 대한민국과 협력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연평도 포격 사건으로 한국이 아이언돔을 배치하려다가 철회했었던 상황에서 십여 년 만에 이스라엘이 대한민국이 개발한 요격체계 기술을 인정하는 행보를 보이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이스라엘에서 아이언돔을 개발한 대표적인 방산업체인 라파엘사가 방공망을 공동으로 개발하자고 제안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북한이 개발한 극초음속 탄도미사일이 실전에서도 위협이 확인되면서 이를 방어하는 데 개발비와 기술을 확보한 한국과 협력이 필수적이라는 인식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란이 북한과 협력해 극초음속 미사일을 배치할 경우에 현재 운영되고 있는 방어체계로는 요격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대한민국과 협력이 필수적이라는 분석이며 군사적인 이익뿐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서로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것이라면서 한국 방산업체들의 참가를 기다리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대표적으로 거론되고 있는 방산업체는 레이더를 개발한 엘아이지 넥스원과 유격탄을 주로 개발하고 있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거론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라파엘 고위급 인사는 러시아 중국의 전유물이었던 극초음속 탄도미사일이 북한이 개발하면서 이란까지 흘러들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다고 주목하고 있으며 대한민국이 새로 개발하고 있는 신형 요격체계와 협력할 경우에 양측이 큰 도움을 받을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이스라엘은 북한이 연이어 공개한 극초음속 활공 타격체를 언급하고 있으며 두 종류의 비행체를 탄도미사일에 장착해 배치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이란이 이러한 무기체계로 무장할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입니다. 북한이 공개한 극초음속 활공 타격체는 두 종류로 원뿔형과 글라이더 형태를 모두 확보하고 있습니다. 마하 오 이상으로 대기권에서 비행하며 궤도가 불규칙해 기존 방어 시스템으로는 요격하는 것이 어렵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글라이더 형태인 극초음속 활공체는 대기권에서 분리된 후에 수평과 수직 기동이 자유로우며 대기권으로 들어왔다가 다시 외기권으로 나갈 수 있어 마하 이십오까지 속도를 낼 수 있으며 장거리 목표물을 빠르게 타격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대기권 진입 시 발생되는 마찰을 극복하기 위해서 마하 십 이상으로 지상을 공격하기 때문에 기존의 방공 시스템으로는 대응이 어려우며 이 때문에 새로운 개념의 요격체계 개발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북한은 작년 초 극초음속 미사일 발사에 성공했다고 밝혔으며 고도 백 킬로미터까지 상승하고 포물선으로 하강하다 고도 사십 킬로미터쯤에서 활공 단계로 진입하면서 종말 단계에서 요격이 불가능하도록 다양한 회피 비행을 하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동해상 표적을 정확히 명중시킨 것으로 알려져 한미 당국을 깜짝 놀래키기도 했습니다. 북한은 이후 지속해 시험탄을 발사하면서 완성도를 높이는 단계로 진입했으며 몇 년 내에 실전에 배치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이스라엘은 이란이 개발한 파테원 미사일을 개량해 극초음속 미사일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최근 텔아비브를 공격하는 데 사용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하마스와 전쟁이 이란으로까지 확대되었으며 이스라엘은 전투를 동원해 수천 킬로미터를 날아가 이란의 핵시설을 파괴하는 작전에 성공하기도 했습니다. 이란은 이에 대한 보복으로 수백 발의 탄도미사일을 동시에 발사하면서 텔아비브를 공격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시에 이스라엘은 강력한 방공망을 가동했지만 요격 성공률이 크게 떨어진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는 이란이 그동안 사용하지 않았던 극초음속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면서 방공망을 뚫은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이 때문에 서방 국가들도 극초음속 탄도미사일의 위력을 실감했으며 우리 정부도 엘샘을 추가로 개발하기로 결정하면서 극초음속 요격체를 확보하는 사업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극초음속 미사일을 요격하기 위해서 이보다 빠른 타격 미사일을 개발해야 하며 이는 기존의 고체 로켓 모터로는 적용하는 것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극초음속 비행이 가능한 엔진을 개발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강력한 요격 시스템을 개발해 배치하고 있지만 극초음속 비행이 가능한 스크램 엔진 기술에서는 뒤떨어지는 것으로 알려지면서 대한민국이 개발하고 있는 고성능 엔진에 주목하고 있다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라파엘사는 풍부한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의 요격 성공률을 보여주고 있다면서 다층 방어 체계를 구성하고 있어 대한민국과 협력할 경우 강력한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그러면서 이스라엘이 국가적인 역량을 총동원해 개발하려고 하는 스카이소닉 요격 시스템 개발 사업에 대한민국이 정식적으로 참가해 줄 것을 제안한 것으로 알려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한국은 천궁투를 시작으로 엘샘을 완성했으며 해외 수출에 성공하고 엘에이엠디와 천궁쓰리, 엘샘투까지 지속해 새로운 요격 체계를 확보하고 있다면서 이스라엘 요격 시스템의 약점인 산악지형에서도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새로운 가능성이 높아 협력하는 것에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이 협력을 추진하고 있는 진짜 이유는 대한민국이 항공모장을 개발하고 있는 초음속과 극초음속 엔진 기술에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에로우 시리즈 요격 시스템을 개발하면서 미국과 협력했으며 이를 통해 최고의 요격 시스템을 자체적으로 확보했습니다. 그러나 미국이 초음속과 극초음속 분야에서 러시아에 비해 뒤떨어지면서 빠른 속도를 발휘할 수 있는 엔진 개발에서 대한민국과 협력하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한국은 국가연을 통해 천구백구십 년대 러시아에서 확보한 기술을 발전시키고 있으며 초음속 대함미사일을 새롭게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마하 오 이상 비행할 수 있는 스크램 엔진을 적용한 극초음속 미사일까지 추가로 개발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올해 국과연이 이어도까지 장거리 비행시험 구역을 설정하면서 극초음속 시험 발사를 추진한 것으로 의심받기도 했습니다. 국과연은 자세한 내용을 공개하지는 않고 있지만 극초음속 비행이 가능한지 시제품을 만들어 시험하는 단계로 알려졌으며 이 때문에 하이코어 미사일 시험을 추진한 것으로 알려져 극초음속 요격미사일 개발까지는 빠른 시간 내에 성공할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이스라엘이 대한민국에서 개발하고 있는 스크램제트 엔진에 대해서 주목하고 있는 것으로 보이며 협력을 먼저 제안하고 있는 계기가 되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요격미사일이 극초음속으로 비행하는 탄도미사일을 타격하기 위해서는 빠르게 외기권까지 날아가야 하기 때문에 비행 속도가 극초음속 이상이 되어야만 많은 교전 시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외기권에서는 활공 타격체라 하더라도 비행 시 높은 열이 발생되기 때문에 적외선 시커를 장착할 경우에 먼 거리에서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외기권에 진입한 요격체는 추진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노즐에서 나오는 화염을 조절해 방향을 설정하고 정확히 타격할 수 있도록 제어할 수 있는 방식으로 요격이 가능합니다. 탄두에 특별한 폭약을 장전하지 않아도 극초음속으로 우주에서 움직여 빠르게 타격하기 때문에 잔해가 지구상으로 떨어져도 이 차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요격 성능을 확보하려면 단 수십 초 만에 외기권으로 진입해야 하기 때문에 표적탄이 대기권으로 진입하기 전에 파괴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스라엘은 이란이 극초음속 미사일을 발사하면서 이를 요격하지 못하는 데 충격을 받았으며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스카이소닉이라는 차세대 요격 시스템을 추가로 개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스카이소닉은 극초음속 비행으로 외기권까지 빠르게 나아가고 탄두를 분리해 적외선 시커를 가동시켜 마하 이십 이상으로 빠른 속도로 이동하며 직접 표적을 타격하는 방식으로 설계될 것으로 알려진 고고도 방공 시스템으로 레이더와 교전 통제소, 유격탄에 대한 대규모 개량이 추가될 것입니다. 더 먼 거리에서부터 작은 표적탄을 추적할 수 있도록 강력한 출력을 가지는 레이더를 새로 확보할 것으로 보여 우리 군이 이스라엘과 협력할 경우 레이더 기술에서도 큰 발전을 이룰 것으로 예상됩니다.
미국과 협력해 강력한 요격 시스템을 완성한 이스라엘은 이후에 유럽에서도 구매할 정도로 요격 체계에서는 최고로 알려졌던 국가였습니다. 그러나 이란이 새로운 탄도미사일을 배치하면서 북한의 공격을 대비해 요격 체계를 발전시키고 있는 대한민국과 협력하는 것이 낫다고 판단한 것으로 보이며 양국 간의 협력이 빠르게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스라엘은 대한민국이 개발하고 있는 초음속과 극초음속 미사일 기술이 실전 배치 단계로 진입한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미국 외에는 방산협력을 잘 하지 않았던 이스라엘이 대한민국의 협력을 먼저 제안하는 것으로 보여 그동안 요격 체계에서 이스라엘과 미국의 뒤를 쫓았던 대한민국의 기술을 인정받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스라엘은 한국 방산업체들의 개발 능력뿐 아니라 총알 배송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어 이러한 점에서도 주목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전쟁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방산업체들이 제대로 가동되지 못하는 상황에서 대한민국과 공동으로 요격 시스템을 개발할 경우 생산까지 맡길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입니다. 콧대 높은 이스라엘이 대한민국에게 차세대 요격 시스템 개발을 먼저 제안하면서 국산 요격미사일 개발에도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